아, 세크 타고 싶다 진짜. 세크 개별론데. 기압 측정기?
Three down and locked. Let's land over there.
여긴 어디? 썸 썬더워치.
기압을 측정하는.
I love this part! Yeah!
여기다 먹을 게 있어요? 굉장히 조그만해 보이네.
어,
일단 여기 한 팀 있고, 어, 우리 쪽에는 없는 것 같은데 얘네 이거 타고 올 수도 있겠다.
걔들 타고 오나 보다. 타고 오겠다. 빨리 먹어야 돼. 윙맨.
아, 근데 진짜 타고 올까 애들? 진짜 무지성인데.
전판에 벨리님하고 할 때는 바로 주의자가 가더라고. 할 줄 알고 대기 타고.
Wow, first blood. Imagine crashing and burning on takeoff.
아, 오.
디보션이나 하고. 지금.
네, 그렇게 하는 거구나. 디보션 하고? 저 엘스타인데 총 나오면 바꿔줘.
Who's out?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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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왔다 왔다 오늘 왔어.
Got a ways to go for the next ring.
각도.
어?
뭐지? 얘네 개그맨인가?
싸울만. 어, 하복 나왔어.
이거 갔어? 진짜로?
응, 나왔어.
갔어.
Bolt S M G here.
<laughs> 레전드.
플랫하고,
이거 버림.
Extended energy mag here. Energy ammo here.
플랫하고 알고그 저쪽에 뒤쪽 라인에. 뒷문 나가고 있어.
근데 안에 원래 에탄 써요?
상황에 따라 다 저는 맨날 바뀌어.
Team's up.
야. 어, 이건 에탄 써야겠는데?
I need a thermite grenade.
오는 거 같은데?
대포 결국에
오는데? 오는데? 오는데?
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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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아 이거 fake 소리야 이거. 탔다 말았다 탔다 말았다 탔다 말았다.
아, 뭐야.
어, 여기 있어보자. 애들 타고 오라고.
타면 무조건 여기를 들어온다.
I feel like I need to keep a lookout here.
아, 그래요?
아니면 제작을
하나 온다. 하나 와. 하나 와. 이거 마중 나가자. 나 샷건인데. 싸우네.
Reloading. Bandit down.
미쳤는데요?
얘네 무지성이다. 어, 뭐야, 골드 표시가 뜨네? 나 플레고?
저 보여 방금 봤어요?
아, 플레이가 떠야 돼.
원래 떠.
아 그래요?
몰랐어요?
아
Recharging shield.
원래
다른 사람들 거 안 안 뜨던데?
본인이 한 건 떠요.
아.
본인이 점수 먹는 거니까 본인 건 뜨지.
We have significant ground to cover.
그렇구나.
뭐지 애들?
아 그럼 내가 방금 골드를 잡은 거야? 예. 잡아도 기분이 개더럽네.
난 플레 잡았는데?
<laughs>
응?
나 그래서 팔 점이
왜 이렇게 빡쳤대?
한 명이
존나 안 올 아니 다 잡은 거 아니죠?
하나 남았어.
하나 나 하나 남았어.
어 뭐야? 아 소리 진짜.
하지 않을까 내가 절로 가면? 회수하려고?
그럼 나 중간에 있어야겠다. <laughs>
Shooting. Enemy far off. Cutting a phase tear. We have ten seconds.
It's go time!
Taking fire.
뒤질라고 씨발.
Reloading. That was all that remained of a pitiful squad. Shields are depleted. Recharging.
Ring moving now. Rápidamente.
뭐지 애들?
아 얘네 잡아도
삼 포인트 플러스다.
부럽다 부러워.
이것이 골드.
부럽다.
Let's scope this quadrant out here. Care package coming down.
배터리 드세요.
아니야? 나 배틀
혹시 이거 필요?
Wingman here.
아니 이거 그 bruiser 필요?
아니야.
남, 남는 눈 있으면 다 삽니다.
Bruiser 필요?
네, 남는 눈 있으면 아무거나.
New kill leader.
그러면
어디 갈 거야?
Surely you can take the title
뭐든
아
from them.
상관없어요.
bruiser 일단 제가 쓰고 있을게요. 아 나 카스 카스가 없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드릴게요.
Wingman here. Optics here. Close range.
가시죠. 대박이. 어 이쪽에서 하나 떴네. 어. 어 어디지?
이 방향에서
밑에 라인은 다 안 털려있네.
잘 안 보여 대박이.
앞에 저렇게 다 안 털려있어요 일단.
공지 처리를.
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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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일 초.
Death box there.
아 왜 핑이 안 찍혀 맵에. 왜 이래 씨.
Moving here.
여기 여기.
Follow me.
개먼데?
천 미터.
<laughs> 음 대박 지금 대박은 거기밖에 없음. 아니면 여기? 여기
Wings out.
Death box there.
여기 보스
Moving here. Follow me.
<laughs> 여기.
천삼백 미터.
<laughs> 덕심이 머리 드림?
아, 네, 어떻게
아니다, 아니다. 머리 내가 쓴 게 낫겠다.
Wings up.
배터리.
아니면 그냥 덕심이 찾아볼래요? 공 있지 않나?
배터리 필요한 사람 드세요.
이거 어차피 양각 맞아가지고
저 세 개 있어요.
저도 세 개.
도망갈 때 쓰려고 했죠. 배틀 두 개 있어요.
어. 좋은 생각이죠. 그러면 몸
뭐 하나 잡아도 막 이상하게 들어와가지고 이거 귀치하고 있는데.
그러면 뭐 돌아다녀야죠.
저희 앞에 털어보죠.
여기 털어보고 안테나 쪽에 아마 있을 거예요. 아 씨발 깜짝이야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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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어. 어. 어 씨발.
근데 안 열려 문이.
어 개놀랐다. 어 개놀랐어. 어 어 씨발.
내가 이렇게 킬포를 먹고 있는데요?
걸 수 있나? 어. 어 씨발.
나쁘지 않은 방법일지도.
어.
길포 세 개가 공짜?
어 잠깐만. 아 심장 아파. 어.